안녕하세요. Let's Go 라이딩 조윤정입니다. 이번 화부터 재원 씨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함께하지 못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새로운 라이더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김보라 씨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보라입니다. 올해 나이는 30살이고요. 자전거 시작하게 된 지는 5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지금 5개월 동안 자전거 학원을 다녀서 훈련도 많이 받고 이것저것 많이 배우게 되면서 지금은 언니를 조금은 쫓아갈 수 있을 정도까지는 실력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이 부족하겠지만 앞으로 언니와 1대1 라이딩을 하면서 야외 라이딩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도 많이 배우고 맛있는 것도 먹고 즐겁게 안전하게 라이딩할 수 있는 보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세요.
네, 보라 씨는요, 아직 자전거를 산 지도 얼마 안 됐고요. 로드바이크를 탄 지도 4, 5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 정말 초보 친구인데요. 열정이 남다르고 열심히 배우고 있어서 아마 재밌는 라이딩이 될 것 같습니다. 보라 씨는 어때요?
저도 언니가 너무 좋아서요. <laughs> 열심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새로운 파트너와 함께하는 첫 라이딩, 오늘 코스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리게요.
보라랑 처음 라이딩을 어디로 갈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차량이 적고 uphill도 많이 없고 조금 쉬운 코스로 찾다 보니까 안좌도라는 섬에 왔습니다. 지금 목포에서 배를 타고 들어왔는데요. 섬에는 사람도 없고 사시는 분도 없으니까 차도 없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요. 저도 사실 처음 와보는 곳이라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엄청 엄청요.
기대되나요?
<laughs> 최고!
<laughs> 섬 와봤어요?
섬은 안 와봤어요. 처음이에요. 자전거 타고도 처음이에요.
<laughs> 배를 처음 탄 거?
네. 거의, 네, 아주 아기 때 타보고, 네, 거의 처음 타봤어요.
그렇군요.
네.
그러면 라이딩을 시작하기 전에 Let's Go 라이딩에서 항상 하는 게 있습니다.
네.
봤어요, 방송?
네, 봤습니다.
오! 그러면 어떻게 잘할 수 있어요?
네. <laughs>
<laughs> 사실 내가 제일 못하는데. <laughs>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네.
Let's go 라이딩!
Let's go! 화이!
<laughs> 봤다며!
화이팅을 안 하나요?
<laughs> Let's go 라이딩!
네, 화이팅 안 할, 네.
<laughs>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다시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하나, 둘, 셋, Let's go 라이딩!
네. 네. Let's go 라이딩!
오케이! <laughs>
자전거 타면서 너무 새롭고 신기하고 좋고
다른 곳이랑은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갑자기 막 이렇게 차원을 이동하는 느낌에
<laughs> 오늘 좀 제일 신나요. <laughs>
그치. 쭉. 오케이.
uphill을 하고 나면 이거는 꼭 있어야 되는 필수 코스예요.
맞아. 보상 받아야지.
네.
와, 진짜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자, 보라야, 그럼 오늘도 신나게 출발해 볼까요?
네. 네.
저쪽으로?
네.
근데 자전거가 많다?
저기는, 네, 뭐죠? 오늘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은 걸까요?
싸이클링 신안. 오늘 무슨 행사가 있나 보네.
아, 오늘, 네, 대회가 있나 봐요.
뭐지 저거? 오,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네, 저희가 신안에 찾아왔는데 마침 행사 중이셔가지고 저희가 진행하시는 분께 몇 가지 질문하려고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신안 라이딩이 매년 이렇게 하는 행사인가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니요, 올해 이제 처음으로 열리게 됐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이 신안군이 참 오기 힘든 섬 지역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것도 자전거로 오기가 더 힘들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을 모시고 150분을 모시고 지금 이렇게 라이딩을 저희가 하게 된 겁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보라 씨는 이런 어떠세요? 이게 다 배 타고도 자전거 들어오는 거.
네. 저는 처음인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이제 여행하는 느낌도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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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들고, 이제 라이딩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러셨어요. 아, 예, 잘하셨네요.
네. <laughs>
네, 오늘 저희가 라이딩을 왔는데요. 신안이 작아요. 그래서 길이 몇 개 없기 때문에 많이 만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행사에 본의 아니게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오늘도 재밌게 라이딩 해보겠습니다. 보라, 어떻습니까?
네, 너무너무 기대되고 좋습니다. 잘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도 출발해 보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괜찮아?
네, 좋아요.
일단 <laughs> 야, 아무것도 안 나왔어 아직.
<laughs> 그냥 좋아요.
<laughs> 방금 시작했는데? <laughs> 하긴 자전거 타면은 그냥 시작할 때부터 기분 좋지.
여행 온 것 같아요. 네.
아, 나도 여기가 처음이라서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고.
네. 네.
오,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옆에도 그렇고.
어머, 웬 꽃이야?
<laughs> 진짜 되게 화사하다.
여름에?
예뻐요.
오늘 안좌도 신안 같은 경우는 거의 평지예요. 50km 정도의 라이딩 코스를 잡았는데 총 획득 고도가 300m가 조금 안 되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고요. 거의 평지를 쭉 달리시고 옆에 염전도 있고 바다도 있고 굉장히 평탄하고 쉬운 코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인 보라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보라를 만나면서 보라를 처음 봤을 때 cleat을 못 껴서 굉장히 버둥거리고 있는 걸 처음 봤기 때문에 오늘 클빠링을 하지 않을까, 자빠지지 않을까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보라가 지금 하고 있어서 남산 기록이 7분대로 들어갔대요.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타고 있는 친구니까 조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타고 오겠습니다.